네, 오늘 뭐 여러분들 많은 분들 함께 해주셨는데 제가 후보 입장에서 뭐 여러 꽤 여러 차례 왔었어요. 근데 이렇게 대통령이 돼서 여러분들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 얘기를 자유롭게 들어보는 시간이니까 말 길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말씀하실 기회를 뺏으면 좀 그렇겠죠. 어쨌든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시겠지만 자본주의 시장경제의 핵 중의 핵은 금융시장, 그중에서도 주식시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제가 시간이 좀 많이 늦어진 이유는 감시기구 담당하시는 분들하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얘기가 좀 길어졌어요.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너무 불공정하고 불투명하고.
네, 좋은 말씀.
네, 자유롭게 시작하시죠.
예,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그, 자, 이제 현장 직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오십여 명이 넘는 시장감시본부 직원들이 참석해 주셨는데요. 대통령님을 직접 뵐 수 있는 기회가 흔치 않다 보니 저를 비롯해서 모두가 많이 긴장을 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귀한 기회인 만큼 이 자리를 빌어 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자유롭게 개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말씀해 주실 분은 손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대통령님. 저는 감시심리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수홍 과장입니다. 어, 이렇게 대통령님을 만나 뵙게 돼서 영광스럽고 또 한편으로 제가 처음 진행을 하다 보니, 아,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좀 긴장되는 면도 있습니다.
네, 편하게 하세요. 형, 형이, 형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어, 저희 거래... <laughs> 알겠습니다. 어, 저희 거래소에서는 그 시장 감시 단계에서 불공정 거래 행위를 포착을 하게 되면 어, 심리 단계를 통해서 그 내용을 금융위원회에 통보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최근 이제 몇 년 동안 좀 이슈가 됐었던 시세 조정 같은 경우에 이러한 불공정 거래 세력들이 어, 장내에서 대규모로 매도를 하게 되면은 어, 조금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사전에 좀 예방하기 위해서는 저희 거래소와 또 금융당국, 유관기관과의 긴밀한 공조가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만약에 이러한 불공정 거래 세력들이 언론 보도나 혹은 회사 내부자 제보 등을 통해서 저희의 어, 불공정 거래 조사 움직임을 좀 사전에 미리 포착을 하고 저희보다 좀 빨리 움직이게 된다면은 아무래도 충분하게 투자자들을 보호할 수 없다는 그러한 우려를 낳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거래소에서 좀 이러한 중대하고 긴급한 사안에 대해서는 어, 시장 감시 단계에서 아무래도 유관기관들과 신속하게 정보를 공유하고 또 실제 저희 기관과 어, 관련 기관들이 이제 패스트트랙 제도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만 이러한 제도들이 좀 어, 실질적으로 잘 작동을 할 수 있도록 저희 조직과 인력에 대한 좀 충분한 지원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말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근데 그 얘기를 아까 미리 좀 했는데, 일단은 시장 감시 인력 증원, 그다음에 권한 확대, 이 문제는 충분히 가능한 것 같아서, 이건 인력 확대는 그냥 자기들이 하면 된다고 같은데, 네, 다만 이제 금융당국하고 협의를 좀 해야 된다고 저희가 동의하도록 하고, 권한 확대 외에는 제가 미리 좀 알아봤는데 뭐 큰 문제가 없다고 하니까 그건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것 중에 조사를 해서 빠져나가면 시장에 충격을 준다.
선의의 우리 투자자들이 피해볼 수 있으니까 까지만 얘기했거든요. 뭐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계좌 동결하자?
음, 저희가 좀 우려하는 바는, 어, 일단 이 불공정 거래 세력들이 장내에서 대규모로 매도를 하기 전에 저희가 이러한 움직임을 사전에 좀 포착을 해서 가장 빠르게 또 유관기관들과 신속하게 공조를 해서 몇 년 전에 이제 저희가 했던 거는 예를 들어서 그 특정 종목에 대해서 뭐 거래 정지를 한다든지 이러한 조치들을 통해서 저희가 그 세력들이 장내에서 매도할 수 없도록 이러한 조치들을 조금 진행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해서 뭘 하자고요?
그래서 그런 경우와 같이 저희가 특정 종목에 대해서 불공정 거래 세력 혐의가 있다고 판단이 되면 그런 조치들이 신속하게 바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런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지금 거래 정지 권한은 가지고 있잖아요.
어, 예, 이제 저희가 거래 정지 권한을 가지고는 있는데 아무래도 이 거래 정지를 하다, 하게 되면은, 어, 기존 투자자들 부분에 있어서도 조금 고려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자고요?
예. 어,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뭔가 좀 이 불공정 혐, 거래 혐의가 확실하다면은 저희가 권한 같은 걸 좀 확대를 해서 네.
아니, 그러니까 어떤 권한을?
<laughs> 예.
제가 예를 들어볼까요? 개별 계좌의 거래 인출을 금지시킬 권한을 달라.
네, 이제 실제로 예, 이제 그 의심되는 계좌에 그 거래를 할 수 없도록 거래 정지를 한다든지 이러한 식의 방식을 하려면 좀 법원과도 저희가 좀 같이 업무를 진행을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의심되는 계좌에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신속하게 조금 더 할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권한을 추가 부여해달라. 그런 건가요?
그렇게 되면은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알겠습니다. 문제, 문제 제기 정도로 구체적인 방법은 우리 행정당국이 검토해봐야 될 문제 같네요.
네, 감사합니다. 첫 번째 발의자라 쉽지 않고 많이 떨리셨을 텐데 또 연이어 질문을 또 포화를 해주셔서 저희 박수홍 과장이 거의 멘탈이 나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또, <laughs> 그 말씀, 예, 격려의 박수 필요한 순간입니다.
네, 격려의 박수 한번. <laughs>
네, 그 구체적인 대안에 대해서 질-, 대통령님께서 계속 질문을 해주셨는데 사실 거래소도 많이 고민을 하고 있는 부분이지만 마땅히 바로 대답이 나오기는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유롭게, 예를 들면 우리가 이게 뭐 정책 최종 결정을 하는 건 아니니까 어떤 방법이든지 브레인스토밍 하는 거니까요.
예,
자유롭게 말씀하시고 그게 가능한지 안 한지는 당국이 토론해서 판단해야 되고, 또 국-, 권한 부여 문제는 어쩌면 국회에 입법을 해야 될지도 모를 문제여서 자유롭게 편하게 얘기하세요. 이게 뭐 최종 결론 내는 건 아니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알겠습니다. 혹시 다음 발언자 있으실까요?